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최근에 또 2차 랠리를 하고 있는 메타버스 딱 세 종목만 볼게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자이언트스텝, 맥스트, 엔피 요 세 가지 좀 특징이 달라서 말씀드린 거예요. 자이언트스텝은 뭐 처음엔 여기 대장주였죠. AR, 또 네이버가 또 관련이 있어서 좀 상당히 좀 강한 흐름을 보였고요. 자, 일단 중요 자리가 여기죠. 그 자이언트스텝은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되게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지만 요 반등의 폭에 대한, 그러니까 rebounding에 대한 건 좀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61,000원이 왔으면 뭐 저도 들어갔어요. 근데 저는 다른 메타버스 주를 사서 여기 좀 아까워. 61,000원 근처만 오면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일단 앞선에서 미리 좀 반등이 나왔어요. 제가 강의하면서 강조드린 게 있죠. 최후의 지지라인까지 반등 찍고 반등 나온 게 제일 약하고 앞선에서 미리 반등 나온 게 제일 강하다 그랬죠. 이런 거는 기술적으로 솔직히 약간 눈대중을 섞어서 쫓아갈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면 조금 불안한 지지라인 7만원에 뭐 추가로 내려가는 건 어쩔 수 없고요. 이런 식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얘는 이제 관점이 뭐냐면 이전 고가 돌파인데 이거는 지금 돌파 가능성이 거의 100%라고 볼 수는 있어요. 자, 그건 말씀드렸습니다. 뻔한 그림은 주지 않는다. 절대로 뻔한 그림은 주지 않습니다. 여기 이전 고가까지는 망설임을 보일 수도 있고 돌파했다가 일부러 윗꼬리 쭉 달고 밀리는 흐름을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향후에 어쨌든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고요. 얘 목표가 드리면 1차적으로 14만 원을 드릴게요. 자, 이전 고가를 돌파한다면 14만 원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거. 쫓아가시면 재미는 없어요. 무조건. 추격 매수는 무조건 안 됩니다. 그 흐름으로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리고 시장이 좀 불안하기 때문에 오히려 메타버스 관심이 많이 갈 수밖에 없죠. 오징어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생각보다 더 많이 올랐던 것들은 미디어 이런 것들이 지금 뭐 근간산업 그리고 뭐 경기 민감주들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삼성전자라도 지금 치고 올라오면 얘네들에게 가는 수급이 좀 덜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맥스트인데, 자, 맥스트도 지금 굉장히 각도는 좋아졌어요. 자, 얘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여기 치고 굉장히 빨리 급등을 했죠. 여기 점상 보이시죠? 상한가 이렇게 세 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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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고 여기서부터 급격하게 내려왔어요. 자, 근데 이게 또 메타버스가 밀렸던 시기랑 조금 비슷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이제 반등 포인트가 10월 초였죠. 여기서부터 시장이 어떻게 됐어요? 불안하기 시작했잖아요. 예. 자, 얘도 마찬가지로 시장 폭락 이후에 반등이 빨랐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결국 뭐 메타버스도 시장 막 뭐 3% 4% 폭락 나올 때는 같이 하락을 해요. 근데 반등폭이 조금 더 있거나 아니면 수평을 할 때 시장이, 예, 그럴 때 급격하게 튀어오른다는, 예, 그런 관성을 보인다는 거죠. 자, 이거는 예전에 영상 찍었어요. 마지막 지지선 4만원. 4만원에서 딱 진짜 지지하죠. 예. 자, 예선 영상 찾아보시면 됩니다. 예, 괜히 제가 껴 맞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 저항 라인이 이제 51,000원이었죠. 그 다음에 57,500원, 63,000원. 여기까지 딱 정복을 했어요. 그리고 약간 윗꼬리 달았어요. 여기서 쉬어갈 수는 있지만 얘도 메타버스라는 타이틀을 달고 좀 더 수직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자이언트 스텝이 이전 고가가 뭐 가까운 정도가 아니라 바로 사정권이죠, 이제. 근데 아마 이거 돌파하면 맥스트도 82,000원에서 90,000원 사이까지 갈 가능성이 높죠. 여기 82,000원 가는 게 얘는 일단 1차 관건입니다. 78,000원에서 82,000원, 여기를 1차 목표가로 잡고 가시면 돼요. 돌파하면 당연히 신고가고요. 이전 저항이 악성 매물은 있어요. 근데 가깝기 때문에 얘도 돌파하는데 그렇게 큰 거래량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거. 예. 자, 그리고 의외로 엔피가 상당히 크게 올라오죠. 자, 이거 각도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여기서부터. 자, 이런 차트들이 좀 거의 뭐 다 앞에도 세력 차트긴 하지만 얘도 더 그런 경향을 좀 보이고 있어요. 자, 얘는 뭐 실제 앞에 건 뭐 AR들인데 가상현실들, 얘는 이미 조금 뭐랄까 메타버스 쪽으로 이제 매출을 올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얘는 일단 이전 고가를 아예 미리 돌파를 해버렸죠. 아마 얘는 추가 상승을 하면 16,000원. 네. 자, 16,000원 목표가를 일단 보고 하겠습니다. 근데 역시 얘도 추격 매수는 안 돼요. 예, 16,000원, 예, 1.6만 원 이렇게 박아 놓을게요. 자, 요거는 단기로 일단 들어가는 게 낫고요. 일단은 11,000원이 깨지면 일단 그때부터 분할을 좀 하셔야 돼요. 11,000원 혹은 10,500원. 예, 일단 1차 매수가 10,500원. 예, 그렇게 잡아둘게요. 1차 매수가 10,500원, 2차 매수가 9,500원. 그러니까 1,000원 단위로 일단 2분할을 하시면 승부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메타버스 세 종목이었고요. 엔피는 공략 가격을 좀 드렸습니다. 최강주였습니다.